그러니까 달군아, 엄마 이만큼 샀어. 응, 봐봐, 달군이 밥도 샀어. 달군아, 달군이 밥 줘? 달군아 혼자 잘 있었어? 우리 달군이 혼자 진짜 잘 있지? 달군아 밥 줄게. 아, 달군이, 달군아 이거 봐봐. 달군아 이거 다 달군이 거야. 달군아 이거 봐봐. 달군아, 아, 달군아. 아니야, 위에. 아니야, 아니야. 달군이 거. 달군아 이거 어때? 어? 이거 어때? 달군이 거 어때? 검은색 같은. 슉, 슉, 슉. 좋아? 뜯어줄게. 이거는 어때? 이게 더 좋나? 이거는? 이거는? 꼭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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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, 슉, 꼭 귀여워. 뭐가 좋아? 뭐가 좋아? 달군이 옷도 샀다? 어? 엄마가 뜯어줄게. 뜯어줄게. 응? 엄마가 뜯어줄게, 달군아. 옷 보자.
네 거야? 보자. 예쁘다, 예쁘다, 예쁘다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 아, 예뻐. 달군아, 왜 이렇게 이뻐? 응? 달군아. 달군아, 왜 이렇게 이뻐요? 네? 안녕하세요. 달군이에요. 달군, 달군. 엄마, 엄마, 귀여워. 귀여워.
친구야? 봐봐. 너 물 받아. 달군아, 친구. 달군아, 친구. 친구가 아니고 형이야? 형아, 형 온다. 치즈야. 치즈야. 야, 치즈야. 달군아, 치즈. 안녕하세요. 네, 졸라 귀여워. 이거. 이거 나와봐. 아, 졸라 귀여워. 야! 둘이 어떡해. 뭔데?